안녕하세요. 저는 그 심리기획자 이명수라고 그럽니다. 지금 심리기획자라고 제가 저를 소개했는데요. 이게 우리나라에 저 하나밖에 없는 직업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든 직종이고 제가 만든 말이기 때문에 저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무슨 일을 하는 거냐 그러면 심리치유에 대한 어떤 원리나 경험이나 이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요, 사람한테 마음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을 한다. 제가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마음이 있는데요, 우리가 그런데 잊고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나한테도 개별적인 마음이 있고 상대방한테도 특별한 마음이 있고 이런 걸 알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사람한테. 근데 저는 우리나라 지금 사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모든 것들이 사람한테 함부로 하는 이런 풍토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사람한테 함부로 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일을 지금 하고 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책을 하나 냈는데요. 그 책 제목이요, 내 마음이 지옥일 때예요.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내용도 그렇지만 책 제목 때문에 굉장히 많이 팔렸다 그래요. 저자로서는 조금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는데요. 사실이 그렇습니다. 어떤 삼십 대 젊은 여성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여기 있으면 행복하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것이 학교에서의 문제일 수도 있고 직장에서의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과 갈등이 아주 극에 달해서 한 말일 수도 있는데, 적어도 사람이 적어도 여기 있으면 행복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마음 상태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옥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런 지옥이 우리나라에는 아주 비일비재하다는 거죠. 뭐 오이시디 국가 자살률 일 위나 행복지수가 가장 낮다 이런 통계를 들지 않아도 그냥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끼실 그런 것들이잖아요. 어, 제 아내는 정신과 의사입니다. 저는 심리기획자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아내와 저는 우리나라의 트라우마 현장에서 한 십이 년 동안 심리치유에 관련된 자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그 부당 해고로 인해서 어, 해고자들이 수십 명이 목숨을 잃은 현장에서 해고 노동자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그 사람들을 위한 심리치유센터를 만들고, 그 위에 다 얘기를 할 수는 없는데 국가폭력 피해자들을 상담하고 연대하는 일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세월호 참사 직후에 어, 저희 아내하고 둘이서, 어, 이천십사 년 오월에 안산으로 이주를 해서 한 이 년 살았습니다. 살면서 세월호 유가족들, 그 다음에 희생학생의 친구들, 그 외 세월호 참사로 인한 여러 가지 그 지금 피해자들이 있는데요. 층층이 그분들 심리치유하는 활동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이렇게 들으면요, 어, 저 사람들은 굉장히 이타적인 건가? 아니면 지옥을 견디는 강한 심리적 인자가 있어서 저렇게 저런 일들을 계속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럴 리가요. 지옥에 빠지, 전혀 빠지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저도 그런 경험이 굉장히 많고요. 어제도 그런 경험을 잠깐 했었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거기서 잘 빠져나오는 것이다. 어떻게 빠져나올 것인가? 그런 얘기를 오늘 제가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귀걸이를 했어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에, 이게 진짜 다이아몬드입니다. 제가 나이에 걸맞지 않게 한 십 년쯤 이걸 하고 있는데요. 나이에 걸맞지 않게 이걸 하고 있으면, 어, 젊은 사람들은 뭐 신경통이 있느냐 혹시? 어, 근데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이유가 있는데, 제가 쉰 살 되는 생일날 제 아내가 저를 데리고 나가서 귀를 뚫어주면서 이 귀걸이를 선물을 한 거죠. 그때 생일 선물로 카드를 하나 줬는데요. 생일 시가 하나 있었어요. 이원규 시인의 속도라는 시인데요. 백 미터 늦게 달리기 대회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느티나무가 출전한다 그러면 출발선에서 뿌리를 이렇게 내리고 서서 한 오백 년 뒤에 자기 푸른 그림자로 꼬린 지점을 아예 지워버릴 것이다. 그 시를 써놓고, 어, 제 아내가 저한테 그 코멘트를 하나 달아줬어요. 그것이 뭐냐면, 당신이 이런 속도를 가진 남자라서 참 좋아. 이거 하나 딱 달아줬어요. 근데 저는 그게 그렇게 힘이 됐어요. 왜냐하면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게 굉장히 느린 편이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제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우물쭈물하거나 조금 느리다고 생각이 들면, 아, 내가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겠구나. 혹은 이게 애시당초 출발을 안 하면 어떤가. 내가 이 출발선에 서서 내 그림자로 꼬린 지점을 아예 지워버리면 뛸 필요도 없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게 한 개인한테 얼마나 안정감을 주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보면요, 마음속에 지옥들을 다 하나씩 가지고 있죠. 우리가 티비를 요새 보면요, 테러를 해서 어느 나라에서 사람이 몇 명이 죽었다, 혹은 어떤 사람이 고독사를 했는데 이십 일 후에 발견이 됐다더라. 그런 뉴스를 보면 너무 가슴이 아프죠. 저도 같이 보면서 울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그런, 그런 순간에 내 손톱 밑에 가시라는 그런 속담 있잖아요. 내 손톱 밑에 지금 가시가 있으면 그것이 굉장히 큰 고통이고 슬픔이고 재앙이지만, 지금 나한테 신경이 많이 가는 문제는 내 손톱 밑에 있는 가시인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자기를 책망하죠. 아, 나는 굉장히 잔인하고 좀 매몰차고 무정한 사람인가 봐. 어떻게 저런 일들이 일어나고 사람이 저렇게 많이 죽고 그랬는데 지금 내 손톱 밑에 가시에 이렇게 신경이 쓰이나? 그게 정상입니다. 모든 사람의 지옥은 주관적이고 개별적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탓할 필요가 없이요. 그냥 그거를 인정하시면 돼요. 아, 그런 상태에서 큰 고통이 있어서 내 고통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고요. 내 고통을 인정을 하면서 저 큰 고통을 같이 그냥 우리가 공감해 주면 되는 거죠. 어떤 그 삼십 대 여성이요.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일 년이 지나서도 할머니 얘기만 하면 계속 우-, 울음이 나는 거예요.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야, 네가 알겠는데 너하고 할머니하고 특별한 관계였던 건 알겠는데 이제 일 년이 지났는데 좀 너무 유난을 떠는 거 아니냐? 우리나라에서 할머니하고 이렇게 사별한 사람이 너밖에 없는 거 아닌데 너 왜 이러냐? 이렇게 비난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지금 그런 사례가 떠오르시는 게 있을 거예요. 누군가는 오래된 연인하고 헤어졌는데 굉장히 헤매는 거죠. 그런 친구 보면 야, 그만해. 헤어진 사람이 너밖에 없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혹은 어떤 사람이 시험이든 사업이든 여러 가지 일에서 실패를 하겠고 오랫동안 이렇게 혼돈의 상태에 있으면 마찬가지로 얘기하죠. 이제 털고 일어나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게 사람의 감정이요, 그리움이나 슬픔, 고통 이런 것들이 우유나 두부도 아닌데 왜 유효기간이 있다고 지금 이걸 생각을 하나요? 예를 들어서 할머니가 돌아가시면 육 개월 정도는 울어도 된다. 혹은 격정적으로 사랑한 연인과 헤어졌으면 적어도 일 년 이상은 그래 후유증이 있는 거 봐줄게, 이런 규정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일률적으로 모든 사람들한테 그런 것들이 규정이 있는 것처럼 맞추죠. 세월호 유가족들이 가장 힘이 들었던 것들이 그런 것들인 거죠. 자, 이제 일 년 지났다, 이 년 지났다, 삼 년 지났다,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느냐? 아니죠. 어제 일처럼 생생하고 아직 끝나 시작도 안 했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말한단 말이죠. 뇌가, 뇌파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측정하는 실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백의 통증 자극을 준 거죠. 신체에다가 눌러준 거죠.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통증을 백이십으로 느끼고요. 어떤 사람은 오십으로밖에 안 느끼는 거예요. 굉장히 이상하죠. 이거는 신체적이고 물리적인 자극이에요. 똑같이 백을 통증의 자극을 줬으면 뇌에서도 똑같이 백의 통증을 느껴야 정상인 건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체적이고 물리적인 영역에서도 이러니까 심리적인 영역에서는, 자극의 영역에서는 더 말할 게 없는 거죠. 그게 사람들이 개별적인 인간인 거고 마음이 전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놓치게 되면 어떤 사람들한테 굉장히 폭력적이 될 수 있다. 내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어떤 사람한테 말칼을 날리고 상처를 줄 수 있다. 이 심장을 향해서 표창을 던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칼로 이렇게 난도질을 하는 행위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원래 아기 때 이렇게 뒤집기만 해도 아빠들이 전화해서 난리가 나잖아요. 우리 애기가 뒤집었어. 막 그래갖고 야 세상에 네가 뒤집기를 했구나 이렇게 칭찬을 받았던 존재들인데 커가면서 네가 하는 일이 뭐 다 그렇지 뭐 이런 류의 칼의, 칼의 말들을 들으면서 그냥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는 거죠. 혹은 내가 누군가한테도 그런 칼의 말에 날리면서 그냥 살아가는 거죠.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무뎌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말들이요, 내 속도가 아니라 남의 속도만 강조하는 삶의 태도, 이런 거에서 비롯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릴 때 아이들한테 위인전 많이 읽히잖아요. 혹은 누군가를 롤모델로 삼아서 훌륭한 사람이 되면 좋겠다. 혹은 멘토라는 개념, 이거 저는 지극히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내 속도가 아니니까요. 그 속도가 내 속도가 아니죠. 민달팽이는요, 이쪽 입에서 이쪽 입으로 옮겨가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그게 잘못됐나요? 문제 없죠. 전혀 이상 없는데 그걸 문제 있다고 우리가 지레 짐작하는 우리 태도만 문제인 거죠. 어, 지구상에서 가장 빠르다는 치타는요, 한 시간에 백십 킬로미터 달립니다. 자기 속도가 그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치타나 민달팽이나 자기 속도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속도대로 가는 모든 것은요, 옳고요, 동시에 편안합니다. 본인한테 편안합니다. 근데 우린 그렇게 하지 않죠. 달팽이한테 치타를 롤모델로 해서 전력으로 달리라고 요구합니다. 달팽이한테 비난을 하죠. 왜 그렇게 사냐? 열심히 살질 않냐? 라고 비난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는 부모 자식 간에 혹은 직장에서 상사와 부하 간에, 동료 간에, 뭐 후배와 선배 간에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일상화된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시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게 전영관 시인의 분갈이라는 시입니다. 뿌리가 흙을 파고드는 속도로 내가 당신을 만진다면 흙이 그랬던 것처럼 당신도 놀라지 않겠지. 느리지만 한번 움켜쥐면 죽어도 놓지 않는 사랑. 이렇게 되는 게 전문이에요. 그러니까 어, 누가 나를 뿌리가 흙을 파고드는 속도로 응원하고 뿌리가 흙을 파고드는 속도로 사랑하고 그러면 제가 얼마나 안정적이 되겠어요? 아까 제 아내가 저한테 줬던 것처럼 느티나무가 네 속도다. 너 원래 그런 속도라서 그래서 나는 네가 너무 좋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순간 제가 안정이 됐던 것처럼 이런 부분이 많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내친 김에 지옥 탈출하는 간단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살다가 어떤 경우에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닥치면 생각이 바뀌었어 그러시면 돼요.
그게, 어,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공적 영역에서 정치인들이나 권력자들이 아무 말 대잔치 막 해놓고 조금 지난 다음에 시간이 지나 팩트체크를 통해서 문제를 제기해도 내가 뭐 언제 그랬어? 라고 얘기하거나 바뀌었다 마음이 이렇게 막 오리발 내밀고 그래서 거의 알러지 현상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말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알러지 현상이 있는데 개인적인 영역에서는요, 생각과 감정의 영역에서는 바꾸셔도 돼요. 바뀌어야 정상인 거예요. 시간이 가면 내 생각이나 감정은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유명한 영화 대사 있죠? 마음이 변한 연인한테 유지태가 말하죠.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변하죠. 변해야 사랑인 거죠. 변해야 사람이고 변해야 정상인 거죠. 근데 우리는 이 변하는 거에 대해서 내 생각이나 감정이 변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자기족서 같은 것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은 거죠. 제가 여기까지 얘기하면 누가 꼭 묻습니다. 내가 급할 때 돈을 빌려 썼는데 갚을 때가 돼서 그 사람한테 가서 그러면 나 생각이 바뀌었어. 안, 바, 안 갚으려고 라고 얘기하면 되겠네. 그건 사기꾼이에요. 구체적인 현실적인 일에서 생각이 바뀌었다라는 걸 남발하면요, 잘못하면 범죄자가 되고요. 또 잘못되면 사람들한테 완전히 믿을 수 없는 사람으로 찍혀서 따당해서 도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은 생각이나 감정의 영역에서는 아, 내게 바뀔 수 있구나라는 것을 인지하고만 있어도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진다. 그래서 혹시 후배나 동료나 선배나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 때문에 너무너무 힘이 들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고민을 털어놓을 때요, 이렇게 듣고 계시다가 생각이 바뀌었다고 말해 라고 한번 조언해 줘 보시요, 얼굴이 확 색깔이 바뀌어져요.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아, 생각이 바뀌었다고 그러면 되는 거구나 라고. 시어머니 문제에서 시어머니 며느리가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모시겠다는 실제로 모셔보니까 문제가 너무 많아요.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생각이 바뀌었어요, 어머니. 남편한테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부터 어떤 문제의 해결책이 나오는 거죠. 이걸 부정하고 멀리한다고만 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꼭 그런 걸 해보면 좋으시겠다. 저희가 사람이요, 행복감을 느끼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어, 어떤 사람한테는 돈이고, 혹은 어떤 사람은 권력, 사랑, 맛있는 음식, 아주 쾌적한 자연환경일 수도 있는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요, 어떤 때 행복감을 느끼느냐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요, 공통지표가 하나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관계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고 명예가 많고 아무리 좋은 환경에 살아도 사람하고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가 없으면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인간은 기본적으로. 그래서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사람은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욕구가 어떤 거냐면 내가 말하고 있는 것들이 옳은가 괜찮은가, 혹은 내가 지금 생각했던 것들이 옳은 건가 괜찮은 거에 대한 생각들을 끊임없이 다른 사람한테 확인하는 거예요. 그럴 때 나를 지지해주는, 아까 같이 저 느티나무처럼 저를 지지해주는 것들이 있으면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어, 행복지수를, 국민들의 행복지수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나라 부탄이라고 있잖아요. 그 나라에서는 필요하다하고 원하다하고 같은 단어래요. 그러니까 want하고 need하고 같은 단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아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왜 저걸 자꾸 원하지? 미쳤나 봐, 어리석은가 봐 라고 얘기하실 게 아니고요. 아, 나한테 저게 필요한 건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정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거침없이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그렇게 가셔야 돼요. 그럴 때 생각, 걱정되는 게 있죠. 이렇게 게다가 폭망하는 거 아닌가? 혹은 남한테 해코지하는 일을 계속 하는 거 아닌가? 걱정하실 거 없고요. 왜냐하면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무의식적 균형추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무의식적 건강성이죠. 그래서 내가 죽을 길로 가려고 그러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내가 살 길을 알아서 본능적으로 찾아가는 무의식적인 건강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내 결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것이 자기 속도로 가는 길이다. 그런 것이 옳은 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수십 년 동안 그런 치유 관련 일을 하고 그런 재난 현장에서 많이 본 심리기획자로서 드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 고맙습니다.